사랑하는 청암 가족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코로나 나인틴으로 잠시 중단됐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수요 성경 공부를 이렇게 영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비록 어려운 시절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말씀의 은혜 또는 말씀의 깊이에 우리의 영혼과 삶을 맡긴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더 놀랍게 우리들의 삶 속에 강같이 흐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코로나 나인틴으로 수요 예배가 중단되기 전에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그 비유의 말씀을 계속하며 네 번째 시간으로 포도원 농부에 대한 비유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오늘 포도원 농부의 이 비유는 결국 하나님 나라를 누가 차지할 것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포도원, 이 포도 농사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일 년 내내 열심히 땀 흘려 포도나무를 가꾸고 열매를 맺을 때 그 수확기가 너무 짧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포도라고 하는 과일은 금세 상하기 쉽고 또 그 수확기가 너무나 짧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공장은 가동하다가 일이 있으면 멈추고 다시 또 공장을 가동해도 문제가 없지만, 여러분, 농업이라고 하는 것은 씨를 뿌릴 때에도 그 시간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열매를 거둘 때에도 빨리 그 열매 수확 시간을 지켜야만 좋은 양질의 농산물을 수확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수확철에는 정말 분주할 것입니다. 빨리 수확하지 않으면 다 썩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상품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수확철에는 정말 젖먹이 어린 것에 손이라도 빌려야 될 만큼 분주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이제 포도 수확을 위해서 일꾼들을 고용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시간은 해가 뜰 때 그 시간을 한 시라고 여기고, 그리고 해가 질 때를 열두 시로 계산합니다. 즉 우리들의 현재 시간법에 여섯 시간을 더하면 별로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 즉 새벽에, 아마 적어도 요즘 시간으로는 아침 여섯 시쯤에 장터로 나갑니다. 뭐 아마도 인력 시장을 의미할 것입니다. 거기에 가서 사람들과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임금을 지급하기로 계약을 맺고 사람들, 노동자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세 시에, 즉 아침 아홉 시에 나가보니 사람들이 또 서 있었습니다. 아마도 늦게 나온 사람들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온 사람들과도 또 품삯을 계약을 하고 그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내게 됩니다. 제육 시에, 즉 열두 시, 제구 시, 오후 세 시에도 또 나가서 그렇게 일꾼들을 구해서 포도원 농장으로 들여보내게 됩니다. 문제는 제십일 시, 즉 오후 다섯 시에도 일꾼들을 데려다가 포도원에 일을 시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제 임금을 계산하는데 맨 나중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열한 시, 즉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 정도 일한 그 품꾼에게도 한 데나리온, 즉 하루 일당을 온전히 지급했다는 것입니다. 뒤에서 앞사람 품삯 계산하는 것을 보니, 즉 한 시간 겨우 와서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을 보고 새벽부터 와서 정말 하루 종일 그 뜨거운 이스라엘의 혹독한 무더위 혹은 뜨거운 뙤약볕 아래서 죽을 만큼 열심히 일한 노동자들은 뭐 열 배 그것은 너무하더라도 아마 다섯 배는 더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아주 기대를 가지고 품삯을 받게 됩니다. 받고 보니 똑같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분노와 원망에 찬 아침에 온 일꾼이 당연히 주인에게 항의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일 절, 십이 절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그들을 하루 종일 더위를 견디며 애쓴 우리와 같이 취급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한 데나리온 받는 것은 억울할 일이 없는데 한 시간 일하고 나와 똑같이 임금을 한 데나리온 받는 것에 대해서 원망, 그들을 우리와 동일하게 같은 사람, 같이 일한 양으로 취급한 것에 대해서 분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주인이 말합니다. 너희들이 아침에 나랑 하루 일하기로 계약할 때 얼마 받기로 했느냐? 예, 한 데나리온, 즉 백오십 달러 받고 오늘 하루 일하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받았느냐? 백오십 달러 받았습니다.
당연히 받을 것 당연히 정당하게 받았습니다. 문제는 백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고 자기들과 열 시간 일한 자신들과 똑같이 취급한 것에 대한 분노라는 거죠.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왜 저 사람이 더 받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자 주인이 내 것 가지고 내가 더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더 품삯을 주었는데 왜 나를 악하다고 하느냐? 나는 좋은 일을 했다라고 주인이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자꾸 우리 세상의 노동 혹은 임금 혹은 물질과 자본주의의 개념으로 더 일했으니 더 돈을 받고 더 수고했으니 더 많은 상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공로주의 혹은 여러분 정당한 그런 평등주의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늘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계산한다면 이것은 참으로 어마어마한 착각이고 잘못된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하나님 보시기에는 뭐 흔히 그런 비유를 늘 드립니다만 가끔씩 교회 앞에 이동하는 수만 마리 혹은 수십만 마리의 개미떼들을 봅니다. 그 개미떼들 중에도 열심히 일하는 개미가 있고, 그리고 더 똑똑하고 더 잘난 그런 개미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개미들끼리는 더 예쁘네, 더 못생겼네, 혹은 저 개미가 더 많이 일했고 또 이 개미는 적게 일하고 게으르고 뭐 등등의 개미들 사회 세계에서는 그런 불평과 불공평이 존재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인 제가 그 개미들을 이렇게 내려다보면 다 그 개미가 그 개미일 뿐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극 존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볼 때 우리들끼리는 내가 더 많이 수고했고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희생한 것이 얼마고 또는 내가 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흘린 눈물과 땀과 기도와 헌신이 얼만데 너희들이 언제부터 이 교인이라고 뭐 등등의 그런 인간의 공로나 또는 수고를 내세우고 그것을 가지고 기득권을 주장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내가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 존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마치 우리가 개미를 보면 더 예쁜 개미, 더 못난 개미, 여러분 그 자체를 따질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내려다보실 때는 특별히 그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그 보혈을 흘리시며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그 영원토록 변함없는 찬란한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 그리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 앞에서 우리는 조금 더 뛰어나고 조금 더 수고했고 조금 더 내세울 것이 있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하나, 하늘에 계신 자가 웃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바로 원리일 것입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것도 너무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의 그 공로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얼마나 부질없고 부끄러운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자꾸만 놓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찌 저 사람이 나와 같으냐, 어찌 저 사람이 나와 똑같은 대접을 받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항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노던 블루바드에 가보면 많은 우리 히스패닉 친구들이 길거리에 서 있습니다. 일용 노동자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잠시 차를 신호를 기다리나 멈추면 정말 수십 명의 우리 히스패닉 친구들이 오늘 제발 일을 시켜달라고 우르르 차에 몰려와서 자기가 어떤 재주를 가지고 있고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를 정말 뜨겁게 설명하고, 그리고 보면 그 중에 몇 명이 픽업돼서 일하러 갈 때 그 정말 마치 천국을 얻은 것 같은 기쁨과 득이양양하면서 그 차를 타고 나 오늘 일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기쁨을 가지고 다른 동료들의 부러움을, 그 시선을 받으며 떠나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부터 일하게 된 이 노동자도 기쁨으로 그 일을 출발했고 아마도 기쁨으로 하루 종일 일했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오늘 임금을 받아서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을, 자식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쁨으로 하루 종일 저녁에 받게 될 품삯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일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순식간에 불평과 원망으로 끝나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보다 적게 일한 십분의 일만 한 그 사람을 나와 동등하게 취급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일 것입니다. 갑자기 받을 거 받았죠. 하루 백오십 달러 주기로 하고 그거 받기로 하고 오늘 기쁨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 백오십 달러를 받았는데 문제는 십분의 일밖에 일하지 않은 다른 이웃이 나와 동등하게 취급받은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기쁨을 상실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저도 처음 교회를 다닐 때 너무나 이해가 되지 않고 불공평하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그렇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사실 공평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공평하다면 사람의 재주나 공로나 노력에 의해서 그 대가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면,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면 이 땅의 모든 그 어떤 사람도 결국 지옥 맨 앞자리에 앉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어떤 수고와 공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삶과 영혼 속에 흐르는 죄악을 갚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죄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큽니까? 우리가 가지고 내세운 공로나 또는 수고, 헌신, 희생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아야 될 죄의 심판에 비하면 정말 어림도 없을 것입니다. 그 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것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공로나 또는 수고를 내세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나라가 불공평하기 때문에 가장 은혜 받고 구원받은 것은 바로 여러분과 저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공평하다면요, 우리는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지옥 맨 앞자리에 분명히 앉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끝없이 자꾸 옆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고 옆 사람이 덜 수고했는데 나와 동등하게 취급받는 것에 대해서 불공평하다고 하는 그런 세상의 물질주의 혹은 자본주의의 원리를 가지고 하나님 교회에 와서 하나님 나라에 적용하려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무서운, 정말 무서운 착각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불공평하게 우리를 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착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잃어버리고 어느새 우리도 자꾸만 내가 하루 종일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땀을 흘리며 죽도록 일한 나와 한 시간 일한 저 사람, 나와 똑같이 취급한 것에 대해서 분노와 증오로 그리고 어느새 공로주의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 거룩한 십자가 보혈의 은총을 잃어버린 거죠. 감사를 잃어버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던 그 뜨거운 열정과 신앙, 무엇이든 감사, 감사하던 그 믿음이 어느새 다른 사람을 보면서 어느새 상실하고 기쁨이 상실된 메마른 영혼. 여러분, 기쁨이 상실되고 감사가 상실되면 무엇만 남는지 아십니까? 율법주의, 메마른 율법주의, 공로주의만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늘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이 포도원에서 여러분 가장 손해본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포도원 주인이 손해본 겁니다. 사실 손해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침 여섯 시부터 하루 종일 일한 사람 원래 백오십 달러 받게 돼 있었고요. 그래서 백오십 달러 열심히 일해서 받았습니다. 그러면 감사한 거죠. 일한 만큼 받았기 때문입니다. 혹은 그 포도원 주인이 아니었으면 오늘 일하지 못하고 가족들이 굶주렸을 터인데 그 새벽에 일꾼으로 선택됐을 때 그 감격과 기쁨을 상실해버린 이 안타까운 모습. 그러나 어쨌든 받을 것 받은 게 분명하죠. 손해본 게 어디 있습니까? 다른 사람 보니까 분노하고 또는 손해본다는 생각을 갖게 된 것뿐입니다. 물론 한 시간 일한 사람 혹은 세 시간 일한 사람 혹은 여섯 시간 일한 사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 백오십 달러씩 받았습니다. 여러분, 계산해 보면요, 단순하게 계산하면 오늘 이 포도원에서 정말 엄청나게 무지무지하게 손해본 사람은 포도원 주인입니다. 왜냐하면요, 다섯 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었고 세 시간 일한 사람도 하루치 품삯을 주었기 때문에 계산해 보면 예를 들면 이 모든 일꾼들의 품삯으로 삼천 달러만 지불하면 되는데 오늘 포도원 주인은 거의 육천 달러 배의 임금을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시간당으로 계산하면 삼천 달러만 주면 되는데 포도원 주인은 오천 달러, 육천 달러를 임금으로 지급했기 때문에 여러분, 손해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로지 포도원 주인만 손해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손해봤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착각에 빠져 분노하고 증오하고 실망하고 때로는 삐지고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판단하고 계산하는 원리가 오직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 이게 아니면 결국 율법주의에 빠지고 공로주의에 빠지게 되면 결국 은혜를 상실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누가 가장 큰 손해를 보셨을까요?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맡기셨고, 그래도 안 되니까 마지막 최후의 수단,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셨습니다. 그 어떤 인간의 공로도 없는데 말이죠. 여러분, 세상에 가장 억울하고 손해본 분은 누구이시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요, 임금이나 노동법이나 혹은 최저임금제 혹은 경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이 전적인 십자가의 은혜를, 그거를 어느새 잊어버리고 그 구원받았을 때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놀라운 은총, 감당할 수 없는 기쁨과 은혜의 삶을 상실해버리고 자꾸만 옆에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어느새 공로주의에 빠져서 은혜를 상실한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쁨을 접어도, 접어두고 어느새 공로주의, 율법주의 또는 경제, 물질주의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계산하고 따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비교 대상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그 십자가 주님 앞에 우리는 그 어떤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새 우리의 눈길이 주님을 향해서 있다가 어느새 옆에 누군가와 비교하게 되고 그 사람보다 내가 좀 우월한 것 같고 또는 좀 더 수고한 것 같아서 그들과 나는 차이가 있다고 자꾸 구분하면서 우월감과 교만에 빠지는 그런 믿음의 삶이기에 어느새 자꾸만 공로를 내세우게 되고 그 공로를 인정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또는 미움으로 또는 불평과 불만으로 어느새 우리들의 영혼이 메말라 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는요, 너무 늦었거나 너무 빠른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요, 우리는 교회에서 나는 이 교회 창립 멤버고 몇십 년을 믿었고 모태신앙이고 자꾸 우리는 다른 사람과 내가 하나님을 믿은 시간 혹은 더 나아가서는 헌신하고 희생한 그것을 자꾸 따지지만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모두는요, 사실 한 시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 일한 사람도 못 됩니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성지순례 갔을 때 아이에스 모슬렘 극단주의에 의해서 그 곱틱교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바닷가에서 참수당한 그런 모습을 그 성지순례 곱틱교의 그 벽에 그 사진들이 걸려 있으면서 오늘도 순교의 피는 흐른다라고 하는 그 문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정말 수많은 그런 어려운 곳에서 여전히 지금도 순교의 피를 쏟으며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신앙을 지켜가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 비해서 내가 아침 여섯 시에 와서 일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요, 사실은 다섯 시 오십구 분에 와서 일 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그 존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여러분, 오직 십자가의 은혜, 내가 수고하고 애쓴 공로나 또는 인과주의가 아니라 오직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믿음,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회복해야만 기독교가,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회복될 것이 분명합니다. 십자가를 잊었고요, 보혈의 공로를 잊었고, 어느새 스물스물 어느새 우리 심령을 자리 잡고 있는 이 공로주의, 교만과 우월감, 은혜를 잃어버리고 자꾸만 율법주의에 빠져있는 우리들의 영혼을 발견하시고 다시 한번 가장 억울하고 가장 큰 손해를 보신 분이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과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고 여러분 다시 은혜를 회복하시고 십자가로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어느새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 보혈에 그 강같이 흐른 은혜로 기뻐 뛰며 주를 찬양하던 그 감격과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느새 우리의 영혼을 지배하는 것이 공로주의, 율법주의, 그리고 교만함으로 메말라 있는 우리들의 영혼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그 거룩한 보혈의 공로와 은혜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